알람센터는 어떤 역할을 하는 곳인가요?
알람센터는 전 세계에서 들어오는 의료지원 요청의 컨트롤 타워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해외여행 중에서 갑자기 병원을 방문해야 되면은 사실 현지 사정도 모르고 언어 장벽도 있고 굉장히 많이 불안하시고 당황스러우실 거예요. 그런 분들을 대신해서 저희 알람센터가 현지 의료기관과 소통을 하면서 최대한 빠른 시간 안에 방문하실 수 있는 적절한 병원을 확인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송이 필요한 경우에는 어, 현지 병원과의 협업, 항공편 조정, 그리고 의료팀 파견까지 전 과정을 저희 알람센터에서 조율을 하고 있습니다.
Operation Lead로서 가장 보람찬 순간은?
어려운 케이스가 잘 마무리됐을 때인 것 같아요. 현지 상황 때문에 의료기관의 협조가 쉽지 않은 경우도 있었고 생각지도 못한 돌발적인 상황이 발생했을 수도 있는데 그럴 때 진짜 저희 어, 슈퍼 탤런트 팀의 팀워크와 끝까지 노력해서 결국 환자가 가족품으로 돌아가는 순간 그 모먼트가 정말 가장 마음에 남았던 것 같아요. 누군가한테는 아, 내가 정말 집에 돌아왔구나 하는 안도의 순간을 줄 수 있는 그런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될 때 보람찬 순간이 느껴.